친구들 안녕하십니까? 캐나다에서 온 매운 음식 아주 좋아하는 제시 데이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제시데이의 친구, 매운 음식을 정말 못 먹는 허린입니다. 반가워요.
예, 오늘 우리가 틈새라면 식당에 와고 틈새라면 제일 매운 단계 도전 해봅시다. Let's go!
Let's go!
여기서 뭐 단계 있어요. 제일 매운 단계, 미친 맛 단계 있- 있는데 제가 직원한테 미친 맛보다 훨씬 더 맵다고 만들어 주라고 했어요. Oh my god. 어때?
어.
진짜 와. 음.
아,
<laughs> 본인이 단무지 필요한 것 같은데?
아, 나 단무지 별로 안 좋아하는데.
어. Yes. Yes. <laughs> 심한 도전이야. 어. 아. 아. 국물만 먹어라. 아, 이거 보세요. 진짜 안 먹었어. <laughs> 아이고. 아, 아, 아. 어. 에. 그 마지막. 국보다 끝까지 마셔야 돼요. 본인이 어때요? 저도 안 먹었어요. 포기?
No.
No? 포기 안 하면 우리가 몇 시간 동안 있어야 돼요.
진짜 다 먹을 수 있어요? 아닌 것 같은데. 밥도 먹고 있어. 그냥 포기해. 포기, 오케이? 어, 포기, 오케이.
알겠다. 네, 중간도요. 아. 네, 천천히 그때는.
와우.
아! 틈새라면 제일 매운 단계. Spicy 점수가 뭐?
십.
어, 맞아요. 뭐 먹어서?
음, 십. 응.
제가 spicy 점수가 사실 와, 내 생각보다 진짜 매워요. 그리고 편의점에서 사는 틈새라면보다 진짜 매워요. 십 점 만점에 구 점 오. 친구들, 다음에도 매운 거 다 먹어줄게. Yo.
요.
와, 딱 좋아 이거. 이번에는 이거 보세요. 와, 이거 진짜 돼지 김밥, 굴구리 김밥이네. 완성 다 됐습니다. 타다.
Woohoo!
와, 진짜 맛있겠어요.
I hope so.
Yeah, let's try. 건배.
꿀 꿀.